어떻게 공기가 변하니? 나니? 나니? 안녕하세요, 씨씨입니다. 오늘의 게스트 쿠쿠 공기청정기입니다. 공기청정기 써보니까 왜 필요하다고 하시는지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, 센서의 치밀함입니다. 쿠쿠 공기청정기는요, 무려 여섯 가지 색깔로 현재 공기 상태를 말해주는 건데요. 보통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는 모드 센서가 한 세 가지, 한 네 가지 정도인데 미세먼지 정도까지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, 극초미세먼지까지 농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공기청정기는 뭐다? 바로 쿠쿠 공기청정기다. 두 번째, 얼마만의 공간을 케어할 수 있느냐. 쿠쿠 공기청정기는요, 타사 그냥 동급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되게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느꼈던 게, 자기 스스로 이 공간의 어떤 크기? 공기의 질을 저보다 세밀하게 알고 그에 맞춘 모드까지 해준다는 거죠. 바퀴도 달려있어요. 거기다가 가벼워요. 그냥 이동시키기가 너무 쉬워요. 세 번째, 필터. 쿠쿠만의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사 단계 토탈 케어 안심 필터가 탑재되어 있어서 초미세먼지는 물론이고요, 유해가스까지 세척 가능하다는 사실. 사 단계 토탈 케어 안심 필터가 무엇이냐? 푸기 초탈 네 가지가 들어간 건데요. pre-filter, 기능성 필터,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, 그리고 탈취 필터까지 네 가지 케어를 위한 토탈 케어 안심 필터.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? 근데 우리 필터가 진짜 관리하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쿠쿠 같은 경우는요, 삼 단계 분리세척이 가능합니다. 전원 꺼주시고요. 일 단계, 이 단계, 물로 세척해주시면 됩니다. pre-filter는 이 주에 한 번 씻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 주에 한 번씩 알림이 가거든요. 그래서 깜빡하시는 분들도 다 기억하고 세척하실 수 있습니다. 타사 한 대 살 가격으로 두 대 살 수 있는 쿠쿠 공기청정기. 이런데 안 사실 거예요? 나 같으면 두 개 사겠다. 안 되겠다. 얘도 오늘 데리고 가야겠어. 갈게요. 피님 안녕. 갈게요.